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작성한 튜브 및 파이프 부품을 컨텐츠 센터에다가 등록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텐츠 센터에다 등록시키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관리 탭에서 컨텐츠 센터 패널에 보시면은 맨 오른쪽에 부품 게시라는 명령이 있습니다. 이 명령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은 메시지가 뜰 겁니다. 읽기 쓰기 라이브러리를 구성하지 않았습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이 컨텐츠 센터 부품이 컨텐츠 센터 안에 들어가야 될 텐데 지금 현재 상태는 우리가 구성한 컨텐츠 센터에서 이 부품을 집어넣을 만한 컨텐츠 센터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자, 일단 현재 열려있는 파일을 닫은 다음에 컨텐츠 센터 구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텐츠 센터 구성은 바로 여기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시작하기에 프로젝트를 누르시면은 지금 현재 프로젝트가 나오게 되는데, 현재 프로젝트에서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은 컨텐츠 센터 라이브러리 구성이라는 버튼이 눈에 띄게 됩니다. 이 버튼을 클릭해 봅시다.